예, 어저께 서울에 왔는데요. 아, 약속이 있죠. 약속이 있어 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거는, 아, 지금 파키스탄 가가지고 지금 뭐 한 일주일 됐나? 잘 도착했다고 매일 이제 톡으로 뭐 여러 가지 이제 사정을 이제 보내는데, 뭐 잘 간 것 같아요. 그나저나 이제 서울에 오면은 밤자고 요 며칠 이제 있어야 될 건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 긍정의 힘이라는 게 있어요. 긍정의 힘이라는 것이. 오늘 같은 경우도 아, 이제 일어나긴 일어났지. 근데 이제 뭐 밥도 없고 아침을 어떻게 먹을까. 열한 시에 지금 약속은 있고. 그래서 아, 이걸 어떡하나. 앞에 나가서 뭐 샌드위치를 하나 사 먹나. 아니면은 뭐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을 이제, 왜냐면 동선이, 동선이나 이 시간이 조금 좀 아중간해요. 오늘 합창 연습도 가야 되고. 그러다 문득 생각을 한 거예요. 아침 일찍 일어나는데, 아, 그럴 게 아니라 아침에 담배고 하고, 아, 그러고 맛있는 해장국집을 한번 찾아보자. 그 밥 해장국 먹고, 그러고 저 이 뭐 피트니스 가서 씻고, 그 다음에 약속 장소 가고, 뭐 거기서 뭐 그분들하고 점심을 먹든가 아니면은, 음, 나 혼자 먹고, 그 다음에 합창 연습 갔다가 지금 오면 되는 거예요. 이처럼, 어, 생각하기 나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내일이 이제 수요일이거든요. 어, 수요일 날 보니까 아무 일정이 없어. 그리고 목요일 날은, 어, 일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하여튼 뽕대포럼서부터 뽕대포럼이 세 시에 있고, 그 다음에 또 이 한설그린의 그 오프닝식이 저녁 일곱 시인가 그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다 참석을 지금 해야 될 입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요일은 그렇게 하고, 토요일 날 이제 우리 장학회 손님들께서 오신단 말이야, 산막에. 그러니까 이제 선상 가가지고 미리 뭐 준비를 할 것도 없죠. 어, 그 우리 집에 이제 모시고 장터추 같은 점심 드시고 우리 집에 오시고, 그러고 이제 음, 그 터드골 가서 커피 뭐 다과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면 되는데, 아무래도 우리 집에 오셨는데 그냥 뭐, 뭐, 뭐라도 좀 대접을 좀 해야 될 텐데 이게 뭘 어떻게 할 줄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제 생각하는 거죠. 아, 아니야. 그냥 그거, 어, 닥치면 어떻게든지, 어, 할 수 있을 거야. 한번 오늘 찾아보지. 뭐 지금 이러고 있고요. 부산에 갑니다. 부산에, 아, 지금 해운대 쪽에 그 요트를 두 대 갖고 계시다고요. 전부터 한번 그 요트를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야, 이거, 어, 이, 이번이 기회다. 혼자 있는, 있고 마침 일정이 그러니까. 그래서 딱 이제 이번 일요일 날 내려가서 이제 월요일 날 올라올 예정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 거기를 어떻게 가느냐, 뭐 에스알티를 타고 가느냐, 그러면 올 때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걱정보다도, 아이고, 그래, 산막에서 이제 손님들 오시고 바로 다음 날이니까 차를 가져가자. 이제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그 차를 갖고 뭐 네 시간 이상 이제 드라이브를 해야 될 텐데 그 먼 길까지 가서 그냥 요트만 타고 오긴 못해. 아, 그러면 가다가 보면 그 김해에 전에 우리 충청합창단에 삼순 씨가 그 살거든요. 아, 혹시 시간이 되면 한번 만나야겠다. 그 다음에 또 이 부산에 가면 그 아끼던 그 후배들이 있어요. 그 간 김에 그 친구도 한번 만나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거는 어떤 그 스트레스가 아니고 하나의 어떤 즐거운 그 소풍과 여행이 지금 되는 겁니다. 오늘 미팅도 그래요. 어, 제가 이제 뭐 전에 이제 호텔 operation 또는 호텔 그 매니지먼트 하던 그 사업을 이제 했잖아요. 아콜 앰버서더 코리아에서. 뭐 호텔도 많이 만들었죠. 제가 나올 때 스물네 개를 만들어 놨었는데, 어, 그저께 확인해 보니까 지금 이제 스물일곱 개라고 해요. 원주에서 어떤 분이, 어, 호텔을 하나 짓겠다고. 그래, 아, 그렇다면 이거는, 어, 내가 연결을 좀 해드려야 되겠다. 나한테 좀 어떻게 좀 알아봐 주시냐. 그래서 일단은 뭐 그냥 무턱대고 뭐 에이케이에다 바로 연락하기보다는 음, 내가 직접 만나보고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보자. 내가 들어보면은, 어, 대체적으로 이 오너, 그러니까 이 호텔 그 주인분의 그 마인드 또는 뭐 여러 가지 여건들, 예를 들어서 뭐 부지, 자금, 또 앞으로의 운영 계획 이런 것들을 이제 들을 수 있으니까 이것 또한 좋은 공부가 되겠다. 그리고 잘 되면은 또 옛날에 내가 있던 회사에 대해서 뭔가 좀 이 선배로서 시니어로서 기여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으로 아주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이 정말로 생각하기 나름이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하나도 그거 될 게 없어요. 저, 저라고 맨날 긍정적이겠습니까? 때로는 부정적인 생각도 나고 귀찮은 생각도 나고, 아이고야 내가 그 약속을 뭐 때문에 했는가 이런 생각도 들지만은 일단 그 약속을 했으면은 지켜야 되고, 그럴 바에는 좀 긍정적으로 적극적으로 지키고, 또 예를 들어서 뭐 가는 길이 있다면 그 가는 길도 좀 즐겁게 그렇게 다니면 좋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하는 겁니다. 밖에는 어, 지금 비가 오고 있네요. 금년은 참 그 이 비가 많은 것 같아요. 가을비가 많아. 이 비가 오면 이제 굉장히 이제 쌀쌀해지겠죠. 쌀쌀해지면 또 이게 산막이 걱정이야. 난방을 어떡하나. 뭐 어떡하긴 어떡해요. 어, 장작도 떼고 장작은 어떻게 만드냐. 만들면 되지 뭐. 이렇게 모든 것이 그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어저께는 이제 또 어떤 분께서 저한테 에스오에스를 쳐오셨어요. 제가 들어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적극 나서서 좀 도와드릴 일이다. 그 자리에서 바로 제 어, 지인들에게 연락을 지금 취하고, 왜냐하면 뭐 보통 그렇죠. 어, 그런 어, 부탁이나 이런 어, 저게 있을 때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통상적인 저건데, 아, 저는 어, 여태까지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성격도 급하고 바로 그 자리에서 연락을 합니다.
뭐 그 연락을 해서 그 일이 성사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분은, 어, 상당히 이제 고마워하죠. 그랬어요. 뭐 일이라는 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있어. 그렇지만은, 어, 이게 일단 되겠다 싶은 일, 도와드려야 되겠다 싶을 때는 미루지 말고 바로 즉각 즉각 그 행동에 올리는 거. 난 모르겠어요. 이것이 어떻게 될지. 그러나 잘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는 거죠. 이런 어떤 생각들이 뭔가 이 삶을 좀 충일하게 하고 살만한 가치가 있는 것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부정적인 생각만 하고 있으면은 모든 것이 시답고 그렇죠. 음, 긍정적으로 밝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해장국 먹고 또 이 피트니스 가서 열심히 또 이, 아, 운동하고 웨이트도 하고. 아, 그래서, 어, 그때 그 수술 이후에, 아, 몸이 조금 약해졌었어요. 체중도 빠지고. 그래서 사람들 보는 사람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대답하기가 참 어떨 때는 <laughs> 싫기도 하고 곤란하기도 그러는데, 이제는 조금 그 회복이 되는 것 같아서 체중도, 어, 어느 정도 돌아오고, 그래서 뭐 즐겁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막 그냥 제가 이제 빗길에 운전하다가 이제 주저리 주저리 했는데, 이러한 것들이 뭐 제가 살아가는 방식이고, 어떻게 보면 이 가운데 뭐 저희 어떤 칠십오 년의 그 삶의 어떤 나름대로의 그 어떤 노하우랄까, 뭐 그런 것이 녹아 있다고 봐요. 뭐 진리가 특별히 어디 먼 곳에 있거나 거창하거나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모든 것을, 어, 상황을 갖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이 버릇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도 아침에 약간 이제 시장기가 도는데, 이 맛집이라는데 이게 얼마나 맛있는 집이길래 이렇게 저걸 하나 가서 그 해장국 먹을, 아, 그 <laughs> 기대에 아주 부풀어 있습니다. 그냥 뭐 해장국만 먹, 먹을 건 아니잖아요. 해장국 먹으면서 제가, 아, 이게 과연 이 집이 맛집으로서 손색이 있나 없나, 제가 이제 또 영상으로 또 올릴 그 기대에 또 이렇게 <laughs> 아침부터 히히거리면서 이렇게 또 가는 거죠. 뭐 안 그러면 뭐 무슨 뭐, 뭐 될 수 있습니까? 별거 없습니다. 아, 즐겁게 사는 노래밖에 없어요. 걱정은 조금 떨쳐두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서 또 일 점 이 킬로미터 가라고 그러네. 갑시다. 일 점 이 킬로미터에서 우회전이면 이거 노보텔 쪽인데, 어, 뭐 잘 됐네. 노보텔 가까운 데네. 그러니까 부산에 가서 그 요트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 그 요트를 타면 어떤 기분일까? 어, 요트에 한 여덟 명까지는 탈 수 있다고 그래요. 여덟 명까지 탈 수 있는데, 어, 그래서 뭐, 어, 그쪽에 호스트 하시는 분 저 두 사람 빼고 여섯 명이 여유가 있는 거지. 그래서, 어, 어떤 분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어, 가시겠다고. 그래서 뭐 가는 김에 그러면 숙소도 그러면 좀 알아봐 달라, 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정 안 되면 뭐 요트에서 자도 되죠, 저 같은 경우는. 네.
그래서 그 요트, 야, 그 요트 이거 어떻게 생겼을까? 어떻게 작동이 될까? 이거 굉장히 그 제가 배우고 싶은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요번에 가면은 정말 진짜 이거 찍을 거리가 너무나 많지. 그 기대에 <laughs> 또 이렇게 보러 오는 거고, 김해 가서 그 삼순 씨 만나면은 청춘합창단 다큐 챌린지 그 영상 내 전부터 부탁했는데 아마 그 아직까지 아, 못 하셨는데 제가 가면은 바로 찍을 수 있겠죠.
우리나라 미래를 짊어지고 하는데 코리아의 중요하죠. 대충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그냥 자다가도 바로 부를 수 있을 정도로만 되도록.
뭐 길게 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모든 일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예를 들어서 숙소가 없다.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뭐 정말, 아, 제가 뒤에 이, 저, 저 흔들의자, 흔들의자 아니라 이 스트레칭 의자 지금 하나 차에 실어놨다 그러잖아요. 이불 좀 두꺼운 거 가져가서 뭐 노숙하는 거지 뭐. 뭐 그렇게 노숙한다고 뭐 잘못될 일 있어요? 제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건데 얼마나 자유스러워. 그러다 또 올라오는 길에, 아, 뭐 한, 대전을 한번 들려볼까 이럴 수도 있어요. 새천년 카도 한번 들려볼 수가 있고, 대전에 청춘합창단 있으니까 청춘합창단, 아, 단장님도 한번 좀 뵙고, 지휘자님이지.
안녕하세요. 부천 청춘합창단 지휘자 서은영입니다.
아, 요번에 그 뭐, 아, 그쪽에 그 세종시에 또 합창단을 만든다고 하니까 그분들하고 점심을 먹어도 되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 모든 것이 너무나 이 즐거운 겁니다.
청춘합창단의 노래가 우리에게 감동을 다가오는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아, 부산에서 서울까지 네 시간 걸렸는데 어떻게 오지? 그런 생각할 것 없어요. 오다가 졸리면은 좀 자고, 경계 좋은 데 있으면은 또 이 의자 꺼내놓고 거기서 책 보고 한강 지금 읽고 있는데 조금 덜 읽었어요. 소년이 온다. 소년이 온다. 뭐 여러 가지 참 비평들이 많죠. 근데 뭐 그런 비평들에 대해서 그냥 즉각적으로 아, 이건 아니야, 저건 맞아 이렇게 지금 얘기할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일단, 아, 소년이 온다 그 책을 다 읽어보고 과연 그 오일팔이라는, 아, 그런 시대적인 배경을 어떻게 표현을 했기에 이렇게 논란이 많은가, 이거 한번 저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죠. 책 여기 가지고 왔습니다. 출근길이죠. 다들 뭐 출근길에 지금, 어, 일곱 시 이십칠 분, 어, 아침 시간 뭐 저로서는 딱 적당한 시간인데 해장국집 찾아갑니다. 노보텔 근처에 뭐 잘 됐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오늘 하루가 또 뭐 꽉 이제 차진 거죠. 자, 이제 밥 먹고 가서 운동하고 미팅하고 점심 먹고 합창단 가서 합창하고, 그러고 이제 집에 들어오면은 뭐 저녁 때가 되겠죠. 저녁 혼자 먹기 싫으니까 오늘 뭐 합창단 단원 중에 같이 밥 먹을 사람 구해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들어와서 자고 뭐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것도 없어요. 이런 방송은, 어, 참 어떻게 보면 뭐, 뭐 생방송 라이브나 <laughs> 마찬가지지 뭐 각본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그렇지만은, 어, 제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 카메라 이제 차에다 딱 장착해 놓고, 어, 조심조심 운전해 가면서 하고 싶은 얘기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 이게 또 하나의 이제 컨텐츠가 되죠. 뭐 일상 유튜브라는 게 뭐 별겁니까?
이렇게 하면 또 이제 저의 삶의 기록이 되고, 혹시라도 오늘 제가 한 얘기 중에서 아, 어떤 뭐 나름대로 다가오는 어, 저 뭐랄까 그 저기 있다면 뭐 그건 또 남들에게 좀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그런 일이니까 그 또한 보람이 있는 일이고, 노보텔 뒤에 그 먹자골목인데, 그렇게 되면은 뭐 그게 이제 저 유튜브 하는 그 목적이자 즐거움 중에 하나예요. 또 이것이 전혀 쓸모가 없다, 아이고 뭐 그런 걸 봐, 이런 분들은 그냥 패스하시면 되고, 보실 분들은 또 이렇게 보셔주시면 저로서는 정말로 고마운 일이죠. 제가 그래요. 뭐 말씀은 안 드리지만 그냥 안 보실 분은 바로 삭제를 해버리시면 돼요. 네. 그리고 뭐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무음 처리를 하거나, 네, 그렇게 하시면 지금 되는 거고요. 오케이. 오, 이 동네는 여기 노보텔 쪽이야. 백십오 미터 앞에 있다고 지금 그럽니다. 얼마나 맛있는 집인가. 가보겠습니다. 팔십 미터, 칠십이 미터. 와, 여기 차 대기가 좀 그런데 사십팔 미터 다 온 것 같은데. 강남해장 주차장도 널널하네. 좋다, 좋다, 좋다. 자, 이제 주차를 딱 하고, 아, 이 집 아주 주차장도 좋고 앞으로 단골 삼아야 되겠다. 오케이. 와, 잘 됐어. 어이, 강남 찐해장국, 양지, 양선지 해장국, 사골곰탕, 양진 해장국, 모둠술 불고기, 이건 점심 메뉴 같고. 아이고야, 어디로 가나? 저쪽으로 갑니다. 네, 일단 들어가 봅니다. 네, 일단 선지 해장국을 하나 시켰습니다. 양선지 해장국으로. 이게 그러니까 양평 해장국하고 똑같은 거야. 내장탕도 있고, 진얼큰탕. 너무 많네. 음, 김치를 좀 담고, 김치가 아주 먹음직스럽네요. 이렇게 해장국 한 그릇 뚝딱 잘 비우고, 그리고 오늘 일과를 잘 마쳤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요. 뭐 그런 얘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포인트는 그겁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참 이게 복잡하고 무겁고 부담스럽고 이런 일들이 많죠. 그렇지만 어쩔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는 아주 마음을 확 바꿔가지고 긍정적으로 모든 걸 생각하고, 이미 벌어진 일 못 어쩌겠어요. 그 벌어진 일 그나마 좀 즐겁게 재미있게 보낼 이 생각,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스케줄 짜고 이런 어떤 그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나, 바로 이거였습니다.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